동갑내기 문근영, 장근석의 유쾌한 결혼생활 엿보기.
네, 이번엔 주변 좀
하반기 최대 기대작이 안방극장을 쳤습니다. 문근영, 장근석 두 동갑내기 커플의 만남으로 화제가 된 메리는 외박 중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개성만점 청춘 남녀 사인방이 펼치는 가상 결혼 드라마 메리는 외박 중 팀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분위기 좋아요. 네, 방영 전부터 예상 포스터가 만들어질 정도로 네티즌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메리는 외박 중. 어려운 상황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메리가 너무나도 다른 캐릭터의 두 남자와 사랑과 조건이라는 선택을 두고 이중 가상 결혼을 한다는 독특한 소재를 다뤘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 팬인데요. 여기 사인해 주시면 안 돼요? 아빠 빚 갚으려고 나 결혼시키려고 그러지.
개성 만점 청춘 남녀의 꿈과 사랑을 이야기하는 로맨틱 코미디 작품입니다.
얼굴 안 나오게 멀리서 찍어주세요.
근데 네 분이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처음 만나신 건가요?
저 언니도
저는 근영이랑 같은 소속사고요.
네.
아, 네.
뭐 같이
저는 효정이 누나가 저희 학교 선배님이라서 처음 뵀어요.
어. <laughs> 네, 그렇군요.
<laughs>
어쨌든, 네.
기수가 좀 많이 차이 나서. 네.
네 개밖에
전 다 네 분이 또래인 줄 알았는데. 또래 아닌가요?
아,
이렇게 또래고요.
아, 이렇게 또래고요.
이렇게 또래입니다. <laughs>
어, 옷 색깔도 이렇게 맞추셨나봐요, 또래끼리.
저희는 좀 칙칙하던데.
<laughs> 어, 실제로도 완벽한 팀워크를 자랑한다는 메리는 외박 중 팀.
하실 텐데 저희는 지금
특히 두 주연 배우 문근영, 장근석 씨는 첫 연기 호흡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친해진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
네.
기자회견장 분위기는요, 스캔들 날 줄 알았어요, 그래서.
네. <laughs> 아, 근데 둘 다 드라마 찍을 때는 절대 이런 복장이 아니었거든요.
기자회견 나서. 아,
근데 일찍 이제 열두 시에 헤어지고 두, 한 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그 시간에 보통 이제 밥을 먹거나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둘 다 미용실 가서 <laughs>
짠도 하고.
아, 같은 미용실 다니죠?
수정하고 옷 갈아입고 와서, 아니 다른
아니, 따로.
네.
미용실인데 서로 못 알아볼 뻔했어요.
어.
네. 네.
하긴 이 호피는 그, 입기가 쉽지 않잖아요.
네, 이거 저희 어머님이 그 내일 계모임 있으시다고 다리에 계시는 거 좀 급하게 때우느라고.
네, 빌려주셨어요.
그 사람을 뭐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서.
얼마 전 차갑고 냉정한 역할에서 귀엽고 사랑스러운 역할로 다시금 연기 변신을 한 문근영 씨.
얼마나 챙겨놨어? 얼마나 챙겨놨는지? 아무래도 오늘도 촬영을 하다 왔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촬영장에서의 제 캐릭터가 항상 저는 좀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촬영 중에도 내내 웃음을 잃지 않고 장난을 치는 등 국민 여동생의 깜찍함은 여전한 모습이죠. 이제 메리는 외박 중에 가상 결혼에 관한 내용이잖아요. 만약에 어, 누군가 가상 결혼을 해야 된다면 연예인 중에서 누구랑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?
박명수 아저씨요.
아니, 왜?
재밌을 것 같아요. 그때 친언니 때 그 해피투게더를 나가서 뵀었는데 어, 티비에서 보여지는 거하고는 달리 되게 자상하시더라고요.
음.
아, 이런 분하고도 살아봐도 재밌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.
이런 분.
아, 총각이 저보다 낫네요. 아니, 김효진 씨는 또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뭐.
네, 저는 뭐 가상 결혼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
뭐 특별하게 생각나는 사람이 없죠? <laughs> 연애가 하면 되겠죠? 그렇다면 드라마의 주요 소재인 사랑과 조건 중에서 현재 사랑이 진행 중인 김효진 씨의 실제 선택은요?
음, 저는 사랑을 택할 것 같아요.
아,
딱 이분법적으로 둘 중에 하나 딱 선택하라 하면은 정말 사랑을 선택할 것 같아요.
네. 유지태 씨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, 답변.
그래서 날 좋아하나?
극중에서 락밴드 보컬 역할을 맡은 장근석 씨는 연기자가 아닌 실제 관객들과의 공연 장면에서 가수와 버금가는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좀, 좀만 들려줄 수 있을까요?
부탁해 마이버스를 좀 짧게 들려도.
어, 예, 예. 어, 박수, 박수. 야.
부탁해 my bus. 예, 이런 곡인데 이틀만 더 기다리시면 저희 드라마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
네.
메리는 외박 중이라고 했던가?
그거 언제 하는 거지?
십일월 팔일 월요일.
아홉 시 오십오 분?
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지금까지 메리는 외박중 팀이었습니다.